다양한 모토로라 무전기를 비교 분석합니다. 초소형부터 고성능 모델까지 만나보세요. 오 위입니다. 모토로라 초소형 무전기로 편리한 소통을, 업무 효율을 높이고 아이들의 즐거운 놀이에도 안성맞춤, 튼튼한 성능으로 매장, 병원, 학교 등 다양한 곳에서 활용 가능해요. 사 위입니다. 일 플러스 일 기회. 모토로라 초소형 무전기로 효율적인 소통을, 업무효율 up, 매장, 식당, 미용실 등 어디든 좋아요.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총알배송, 모토로라 T42 생활무전기 레드블루 이 대 세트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매장에서도 유용한 무전기를 저렴하게 구매할 기회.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디엠통신 제이엑스 이백십 무전기는 매장 소통을 더욱 원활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블랙 실버 색상으로 세련미를 더했으며 뛰어난 성능을 자랑합니다. 일 위입니다. 매장 소통을 책임질 든든한 무전기. 모토로라 TALKABOUT T42 빨강 두 개 세트가 육만 사천구백 원에 함께합니다. 선명한 음질로.